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연구소의 좌니림입니다. 오늘은 작업증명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합의 알고리즘을 알고 있죠. 하지만 합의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얘기는 작업증명을 제대로 이해하는 내용이 아니에요. 작업증명의 본질은 사실 이것과 같습니다. 이 자연계에 보면 수컷들이 불필요할 정도로 외모가 이렇게 화려하죠. 일종의 잉여의 산물인데, 이런 잉여력을 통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우수한 유전자를 signaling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작업증명이다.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연구소, 오늘의 빨간 약 드시죠? 수식이 이렇게 널브러져 있으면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냥 있으면. 맞는 수식을 일일이 다 계산을 해봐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표식을 정했어요. 색깔로 표식을 정했더니 이제 쉽게 알아볼 수 있죠. 자, 그러면 누구나 블럭을 만들 수 있게 만들기 위한 게 POW인데, 제대로 만든 사람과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을 잘못해서 잘못 만든 블럭을 잘못 만든 사람들이랑 구분이 쉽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일이 전부 다 이렇게 검증을 해봐야지만 되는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이제 표식을 했어요. 표식을 했더니 이제 이 표식 맞는 거, 이 표식이 된 것만 계산을 해서 맞으면 맞구나 이렇게 검증을 하면 되죠. 자, 하지만 이 표식에는 문제가 있다. 너무나 표식이 쉽다. 그래서 abusing하기 쉽고요. 그 다음에 스스로도 단순한 실수에 의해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단순 실수가 발생한 문제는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좋은 의도를 갖고 검증을 했지만 정말로 소프트웨어의 오류라든가 이런 거에서 블럭이 잘못 생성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증은 무조건 해야 돼요. 자, 두 번째는 근데 abusing이 문제죠. Abusing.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스팸이라든가 이게 이제 실수가 아니라 이 네트워크를 교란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쓰레기 데이터를 같이 보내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표식이 들켜가지고 다 누구나 이 표식을 색깔만 바꾸는 거 쉽게 할 수 있으니까 다 따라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제대로 된 블럭을 골라내는 게 너무 어렵죠. 자, 그래서 이 표식을 이렇게 그냥 단순히 색깔로만 하는 게 아니라 표식에 노가다를 추가하는 방식으로 구분을 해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는 이제 색깔이 아니라 노가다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표식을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구분하기가 쉬워졌죠. 자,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만약에 아까처럼 색깔 abusing을 했어요. Abusing을 하는데 노력을 하지 않고 노가다를 하지 않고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면 얼핏 보면 이게 표식이 맞는 것 같지만 살짝만 들여다봐도 요 실제 내용의 수식과 이 복붙한 내용이 안 맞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바로바로 걸러내면 됩니다. 그래서 여전히 기계적으로 보면은 얘랑 얘만 초록색인 셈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노가다로 abusing을 했어요. 그래서 얘랑 얘랑 얘는 그렇게 노가다 할 바에는 나 그냥 포기할래. 그래서 아예 이제 abusing을 안 한 거죠, 얘는. 뭐 이제 노가다를 안 한 거죠. 노가다를 안 했고, 얘랑 얘는 노가다를 했어요. 노가다를 해서 abusing을 했어요. 자, 그럼 어떻습니까?
요 상황보단 낫다는 거죠. 이 상황보다는 4개만 검증을 해보면 되니까요. 자, 그런데 이제 난이도를 좀 올려봤어요. 난이도를 올려봤더니 표식을 하는 난이도를 올리면 abusing이 확 줄겠죠. 예. 자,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이 노가다가 난이도, 즉 난이도가 절대적인 것은 아니다. 이 표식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쨌든 수식이 맞는 게 맞는 블럭이지 표식이 정확한 게 그리고 더 정교한 표식이 있는 게 정확한 블럭은 아니라는 거예요. 즉 더 표식이 정교한 거는 이쪽이죠. 64가 나온 거. 하지만 이거보다 표식이 좀 덜 정교하지만 정답은 이쪽인 녀석인 거죠. 65죠. 그래서 이렇게 표식이 있는 것들에 대해서 검증은 별도로 가긴 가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난이도가 높다고, 즉 이건 이제 뭐와 유사하냐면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 게 뭐냐면 longest chain, 그것과 연관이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proof of work를 많이 했다. 그리고 더 많은 그 뭐 51%다. 그래서 51%의 어택, 51% 공격을 통해서 진실이 아닌 걸 진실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아무리 네트워크의 다수의 해시 파워를 점유했다 하더라도 아닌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이 51% 어택이라고 하는 부분을 많은 사람들이 오해라는 거예요. 51%가 되면 마치 진실을 사실, 그러니까 거짓을 사실로 만들 수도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 난이도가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POW에 대해서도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있는 와중에 이른바 POS나 이런 뭐 거버넌스를 어떻게 하니 저렇게 하니 탈중앙화를 어떻게 하니 저렇게 하니 이거는 그냥 넌센스가 되는 거죠. 난이도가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거를 걸 거르기는 쉽죠. 그러니까 POW, Proof of Work가 해주는 일은 바로 이거예요. 거를 거를 얘네들 아예 표식이 없는 건 바로 걸러버리면 되죠. 표식이 있는 것들은 거를 순 없죠. 표식 자체가 정확해요. 이거 그러니까 64, 64, 64니까 이 표식의 내용과 양식이 맞아요. 그러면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검증을 해봐야 돼요. 해봐야 돼요. 해서 해가지고 맞는 게 맞는 거죠. 그죠? 이렇게 거를 걸 거르기 쉽죠. 자, 그럼 이제 이걸로 블록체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블록체인 체인을 만들어 볼게요. 처음에 genesis block에서는 숫자가 0입니다. 그리고 genesis block은 난이도가 2였어요. 뭐 그냥 저희가 우리가 이 비트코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우리가 아예 새로운 그냥 별도의 블록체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단순한. 그래서 그 다음 첫 번째 블락은 숫자 6을 더하는 연산이에요. 그러니까 transaction이 딱 하나가 담겨 있는 transaction인데 플러스 6. 그 결과는 genesis에다 플러스 6을 하니까 6이 나왔죠. 그래서 이게 맞는 정보예요. 그리고 표식도 똑같은 난이도 2로 이렇게 표식도 있죠. 그리고 그 다음 블럭에는 곱하기 9. 그래서 6에다가 9를 곱하면 54가 나오죠. 예, 그래서 곱하기 9는 54, 곱하기 9는 54. 이게 난이도가 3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어떤 일이 생겼다? 네, abusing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네트워크를 공격하는 거지. 얘는 뭐 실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일부러 이렇게 잘못했을 수도 있고요. 뭐가 됐든 간에 우리는 진실을 가려낼 수 있으면 돼요. 자, 더 많은 abusing들이 있었겠지만 그건 다 걸렀고 지금 일단 표식이 맞는 녀석이 이렇게 두 개가 붙었어요.
자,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은 이 proof of work가 진실을 proof하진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요 뒤에는 작업증명이 이제 이어지면 안 되죠. 블럭이 요 맞는 거 54 뒤로만 생겨야겠죠. Longest chain이란 과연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우리가 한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백서에 longest chain이란 말이 나오는데 longest chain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orphan이 뭔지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longest chain이라는 거는 orphan block이 뭔지를 이해하셔야 돼요, 먼저. 자, 그래서 여기서 안 맞는 게 하나 있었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 54가 정답이고 이제 그 다음에 miner들은 54는 정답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54번 블럭에 이어서 작업을 한 miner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다음 블럭이 생겼어요. 똑같이 난이도 3이고 그 다음에 이제 54에 곱하기 2 하면 108. 자, 이렇게 돼서 이쪽은 그 다음에도 이제 계속 이렇게 그 miner들이 이쪽은 작업을 해요. 그런데 여기에 관련해서는 53에 대해서는 아무도 작업을 안 해요. 그러니까 이쪽은 더 이상 chain tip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럼 이걸 뭐라고 그런다? 이거를 orphan block이라고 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orphan block이라고 하는 것도 finalize가 쉽게 되진 않아요. Orphan block이라고 하는 것도 이 녀석도 이제 finalize가 쉽게 되지가 않아요. 무슨 뜻이냐면 그런데 느닷없이 갑자기 또 이제 이쪽에 이거 잘못된 결론을 기반으로 했을 때는 이 녀석 자체는 맞죠. 곱하기 2라는 53에 곱하기 하면 106이 맞죠. 예. 요게 하나가 더 붙었어요. 자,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그러면 얘는 이제 다시 orphan이 아닌 거죠. 그 뒤늦게 얘가 다시 살아났어요. 그러면 이 뒤에 몇 개 정도까지가 더 이상 없으면 얘를 orphan이라고 할 거냐. 그런 거에 따라서 자, 이게 딱 확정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서로 이렇게 경합을 하고 있는 와중에는 항상 그게 longest 하던 그 상황에서 지금 이 순간 또는 뭐 열흘 동안 모니터링 해봤는데 또는 2주 동안 경합을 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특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longest chain이라고 하는 개념은 <clears throat> 상대적으로 좀 직관적이지 않습니다. Longest chain은 honest한 체인, 즉 검증 결과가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중 지분과 관련된 중복되는 transaction이 있을 때 먼저 broadcasting 된 transaction만 인정하게 되는 그 first seen rule에 의해서 timestamping을 제대로 한 거죠. First seen rule에 의해서 timestamping을 제대로 한 블럭이 맞는 블럭인 거죠. 자, 그러면 네트워크에 계속 온라인 상태에 있었던 miner들은 어떤 게 진실인지 알아요. 왜냐면 실질적으로 broadcasting 된 현황을 다 네트워크에서 모니터링해서 직접 목격을 하니까요. 그러니까 그 현장에서의 목격자이기 때문에 그 현장을 목격한 miner들은 언제나 진실을 쫓아가는 거지 longest chain을 추종하는 게 아닙니다. Miner들은 현장에서 진실을 목격한 miner들은 longest chain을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 맹목적으로 longest chain을 따르는 게 아니라 follow하는 게 아니라 honest miner들은 longest chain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이 longest chain이 의미 이제 기능하는 건 뭐냐면 오프라인 됐던 그 네트워크에 잠시 떨어져 있었거나 다양한 이유에 있어서 네트워크 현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는 사람, 실제로 목격을 못했던 사람들, 그런 노드들 입장에서는 longest chain이 가려질 때까지 어떻게 보면 가능성 있는 모든 체인을 다 경합하고 있는 체인들을 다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진실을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체인은 평소에는 이렇게 split이 안 나고 하나로 쭉 평화롭게 갈 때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언제건 소프트웨어의 버그라든가 그렇게 이제 오류에 의해서건 아니면 악의적인 공격에 의해서건 이렇게 체인이 갈래로 나뉠 수가 있어요. 갈래로 이렇게 나뉘었을 때에는 이때는 longest chain을 쉽게 식별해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자, longest chain을 사건이 지난 나중에 쉽게 이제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만약에 이제 이게 다시 orphan이 됐어요. 이 녀석이 이렇게 orphan이 됐고 이제 요거는 뭐 이해를 돕기 위한 거니까요. 내용은 틀리지만 그냥 이제 이렇게 계속 이어져 나왔다고 칠게요. 그리고 여기 뒤에는 추가적인 블럭이 이어지지 않고 이제 여기는 블럭 activity가 죽어 있어요. 그러면 결국은 이때의 얘기는 결국은 longest chain은 active chain을 얘기할 수가 있겠죠. 유일한 active chain. 사실 longest chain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백서에서 등장을 하고 그 백서는 워낙 그 함축적이고 이렇게 그 축약된 용어로 쓰여졌기 때문에 그 내용들이 문자 그대로 그대로 해석을 하게 되면 좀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요. Proof of Work의 이 작업 증명의 본질적인 기능은 이거다. 맞는 블럭을 쉽게 가려낼 수 있게끔 주목을 해주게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경합이 될 때는 어쩔 수 없이 두 체인을 다 주목을 해야 된다. 두 제목을 다 주목을 하면서 다 고려를 해야 된다. 진실을 결정해 주는 게 아니라 진실에 가까운 녀석을 쉽게 가려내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게 우리의 눈을 현혹하는, 이게 공개 블록체인이고 비허가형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눈을 현혹하는 이런 수많은 가짜 데이터들이 있을 때 요 녀석만, 요거는 엄밀하게 하면 216이죠. 216이라고 치고요. 예. 그랬을 때 요걸 가려내는 방식이다. 진실을 쉽게 가려내는 방식이다. 자, 지금까지 블록체인 빨간 약을 전달해드리는 비트코인 연구소의 좌니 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봬요. 빠이빠이.